되게 인기 있는 상품들이나 성분 좋은 게 나와 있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진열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런 게 투자를 많이 한 상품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홀푸드 마켓하고 트레이더조를 가볼 건데요. 여기는 뭔가 판매를 하기 위해서 소싱을 하러 온다기보다는 요즘 트렌드를 살펴볼 수 있는 마켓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가 좀 디피되어 있는지도 보고 어떤 것들이 인기 상품으로 나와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건 어떨까요? 가격적인 경쟁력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홀푸드 식품 같은 것들을 우리 쇼피파이에 디피를 하고 그것들과 같이 먹을 수 있는 K-food들도 메인에 좀 진열을 해놓는다면 관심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쇼피파이를 하면은 광고비 지출하지 않고도 한 달에 십만 회 정도 이제 방문자 수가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삼천 달러 정도 매출 나는 건데 또 식품 마켓도 도전해보는 건 어떤가 싶습니다. 그럼 배송은 어떻게 하냐라고 했을 때 아마존 프라임 딜리버리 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고 식료품들도 다 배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경쟁에서 밀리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최저가를 찾지 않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구성을 하느냐, 내가 어떻게 기획 구성을 짜느냐에 따라서 경쟁력을 가질 수도 있는 거니까 이렇게 홀푸드 마켓 상품, 식품들 취급하는 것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요 위에서 쇼피파이 무료 특강 보시고 무료로 시작해보시고 아래 링크에서 쇼피파이 일 달러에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스파미와 시작해보세요. 같이 가볼게요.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품성이 좋은 것들만 딱 봐도 그냥 다 좋아 보이는.
네. 네. <laughs> 여기는 조금 잘 사는 사람들이 오는 그런 샵이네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벌써 디스플레이 하는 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어, 디피도 되게 이쁘게 하고.
그리고 상품성 있는 것만, 만약에 야채가 좀 모양 이상한 거 안 내, 안 내놔요.
네. 음.
저쪽으로 뭐 이렇게 돌게요.
네.
에너지바 같은 거 있고.
어. 종류가 엄청 많네요, 에너지바.
네.
딱 봐도 다 고급스러운 느낌이 <laughs> 있어요.
네, 맞아요.
어느 정도 좀 사시는 분들이 요런 데서 사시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니까 가끔씩 기분 내로 오거나 아니면은 특별한 식자, 식자재가 필요할 때 오긴 하는데, 여기를 그냥 데일리로 장 보시는 분들은, 어, 뭐라고 해야 되지? 고소득층이겠죠.
아. <laughs>
왜냐면 여기에서 매일같이 장을 볼 수 있을 정도가 아니에요.
어.
보시면은 이런 상추 이런 것도 사 불이에요.
오.
<laughs> 요만큼에.
어, 우리 이때 먹었던 거 아니에요? 그거.
아, 이거 로메인이고, 저희가 먹은 게, 아, 여기 있다.
네. 음.
이게 잼 lettuce거든요.
음.
요만큼에 사 불 오십이에요. 비싸, 되게 비싸요.
어. 이거는 좀 싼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아, spinach. Spinach는 좀 싼 편이에요.
트레이더 조가 비싸요? 여기가 더 비싸요?
트레이더도 여기 비싸죠.
아, 여기가? 음, 고기들도 엄청 정갈하게. 터키야, 터키. 터키 맞나?
이 뭐예요?
어떤 거요?
푸드코트?
아, 네. 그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는 핫푸드 종류가 있는 거고 데펴 먹거나 샐러드도 있는데 여기에서 그 grams로 어 가격 받을 수 있고 여기는 이제 칩, 각종 칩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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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clam chowder 뭐 이런 거 여기다 퍼가지고 grams로 저렇게 가격 하는 거고 여기서 다 담아가셔도 돼요.
아. 오. 아. 설탕이 색깔이 초록색, 노란색, 오렌지. Decorating이라서.
음. 쟤네 되게 유명하네요.
오. 어떤 거야? 이거요? 이거요?
네, 보시면 돼요.
이거 되게 미국 영화에 나올 것처럼 생겼어.
유명한, 네, 맛있어요. 그 여기도 땅콩버터, 얘네 테디.
음. 근데 확실히 갖다 팔 거는 월마트가 많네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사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repack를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 구매는 다른 데 가서 하는 거예요.
되게 인기 있는 상품들이나 성분 좋은 게 나와 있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진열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런 게 아주 제일 투자를 많이 한 상품이고 그러니까 여기에 새가 다 있어요. 칸마다.
네.
그러니까 눈높이가 항상 제일 가격이 비싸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예요. 눈 위에나 그 다음 밑으로.
음. 우와, 이거는 술이에요?
네.
오. 포션처럼 생겼네. Thank you.
Thank you. 그,
여러분, 트레이더 조에 왔습니다. 제가 사월 달에 김밥을 찾으러 왔었는데 결국 구하지 못했는데 지금은 김밥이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이렇게 도는 게 좋을까요?
아, 네. 요, 요, 요,
아니, 이거가 엄청 크더라고요.
네. <clears throat> 맞아요.
블루베리가.
네.
싸다. 트레이더 조를 자주 오세요?
네. 트레이더조가 가격도 좋고 신선하고 좋아요.
어, 여기는 훨씬 싸네요.
네. 감자 샐러드. 이런 거는 그냥 전자레인지에 데펴서 드셔도 돼요.
어, 이걸 먹고 싶은 건데. 이런 건요?
네, 그것도요. 전자레인지에서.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되겠다.
네.
또 괜찮은 거 있으면 추천 좀 해주세요.
아, 네.
<laughs>
저거는 돼지고기인데 저것도 그냥 다 돼 있어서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으면 약간 고소한 느낌.
네. 어.
김밥, 오, 김밥 있어요. 냉동김밥. 요거에다가 신라면 먹겠습니다. 김밥 살게요. 삼 점 구구 달러. 감자칩 같은 거, 트러플 감자칩이나 뭐 그냥 감자.
네. 네, 여기 맛있어요. 요거 맛있어요.
오.
그 트러플 감자칩 중에 얘네가 최고예요, 저는.
네. 이거 먹어본 것 같아요.
이거 맛있어요. 저 요거 되게, 저는 요거 좋아하는데, 그 피클, 근데 상당히 맛있긴 한데, 모르겠어.
네. 호불호가 좀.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 맥주 안주로는 최고예요.
<laughs> 어.
Thank you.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트레이더조랑 홀마트를 좀 싹 돌아봤는데요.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그런 식품들을 어, 정기 배송해준다든지 아니면 이제 dropshipping 형태로 기획 구성을 해서 판매하는 것들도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뭔가 이게 될까 싶은 것들도 여러분들 무자본으로 한번 도전해볼 수 있으니까요. 쇼피파이 위 영상 보시고 아래 링크에서 바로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